안녕하세요. 네가지 암을 다스리면서 12년째 살고 있는 남옥뚜기입니다. 오늘도 저번 영상에 이어 병상일기를 보려고 합니다. 2014년 8월 26일 화요일, 수술 후 하루가 지났다. 여섯번째 암수술. 이번엔 개복을 하지 않아서인지 많이 힘들진 않다. 금식이기에 뱃속이 편안하고 배도 아프지 않으니 살만하다. 종양이 0.7cm 정도로 주변으로 넉넉히 도려냈기에 식사를 하게 되면 쿡쿡 쑤시면서 통증이 있을 수 있다고 한다. 두 번째 위수술. 그래도 위가 남아있다는 게 어디야. 아예 위를 전절제한 것보다는 낫겠지. 그런데 오른쪽 옆구리 쪽이 너무 아프다. 회진 때 말씀드리니 엑스레이를 찍어보자 하신다. 링거병 캐리어를 끌고 6층 하늘 정원으로 갔다. 뜨겁게만 느껴졌던 태양빛이 오늘은 따사로움으로 다가온다. 여름의 끝자락이 오는 걸 보니 또 새로운 계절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며 이 또한 지나가겠지 하며 스스로를 위로한다. 2014년 9월 4일 목요일, 소화기 내과에 오다. 종양조직검사 결과와 헬리코박터 검사한 결과를 듣고 약을 받아오다. 헬리코박터 치료는 한 달간 약 복용 후 다시 검사를 한다고 했다. 죽집에 들러 평소 좋아하던 녹두죽을 시켰다. 하지만 먹는 것에 대한 겁이 나니 이 역시 아무 맛도 느끼지 못한 채 몇 수저 뜨다가 포장해가지고 돌아오다. 2014년 9월 9일 화요일, 퇴원 후 며칠 동안 침대에 붙박이 신세를 졌다. 허리를 굽혔다 일어나다가 삐끗했는데 꼼짝도 못하겠다. 찜질도 하고 정형외과에서 치료도 받는데 호전이 되지 않는다. 복대를 하고 누워만 있으니 슬그머니 우울증이 찾아온다. 이 상황에 어찌 감사한 마음만 들겠는가. 굽이굽이 흘러가는 나의 투병의 길 종착역은 어디일까. 끝이 있기는 할까. 오늘따라 그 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답답할 뿐이다. 2014년 9월 11일 목요일, 성당에서 함께 활동했던 언니들이 병문안을 오다. 허리가 아파 누워서 맞이했다. 수척해지고 핏기가 없는 나의 모습에 조금은 당황한 빛이다.
위 수술 전에는 그래도 정상 체중을 유지했었는데 불과 8개월 만에 거의 10kg가 빠진 나의 모습에 힘내라는 말 외에 별말을 이어가지 못하고 치유의 기도를 해주신 후 거실로 나가 남편과 이야기한다. 그리고 배웅을 하는 남편의 말이 귓전을 울린다. 왜 이렇게까지 되었냐는 성당 언니들의 말에 잠시 말을 건너더니 이제는 회복이 힘들 것 같아요. 먹어야 되는데 먹는 것이 저렇게 힘이 드니 기운을 차릴 수가 있어야죠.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 그리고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든다. 안 되지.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지. 뭐라도 또 해봐야지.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 결과가 어떻든 최선을 다한 나의 모습에 후회보다는 그래 애썼다. 잘했어 라는 나를 맞이해야겠다. 배웅을 하고 들어오는 남편에게 내일 대전대학교 둔산 한방병원에 가자고 했다. 요양병원에 있을 때 항암 부작용으로 힘들어하면서 그곳 종양내과에 다니면서 약을 먹는 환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언젠가는 가보리라 생각했던 거라서 예전에 남편한테도 이야기를 했었다. 허리가 괜찮아지면 가자고 하는 남편을 쫄라 복대를 하고 뒷좌석에 누워가면 된다고 우기면서 약속을 받아냈다. 2014년 9월 12일 금요일 오전 진료를 보기 위해 서둘러 허리에 복대를 하고 뒷좌석에 누워서 대전으로 출발했다. 어제 진료 예약할 때 오늘 오후에는 교수님 진료가 없고 오전에 오면은 진료를 볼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동안의 수술과 항암 치료를 한 것에 대해 진단서, 소견서 등을 가져갔기에 교수님께서는 보시고 그곳의 암센터에서 하고 있는 치료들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 그리고 현재 나의 상태에서는 수술, 항암 등 현대의학 치료가 끝난 상태지만 아직은 숨어있는 암세포가 있기에 암세포가 더 이상 자라지 않게 하여 재발과 전이를 억제하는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하시며 암의 신생혈관 형성을 억제하는 약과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는 약, 그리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성분의 약을 처방해 주셨다. 한약재이지만 양약처럼 캡슐로 포장되어 있기에 복용하기도 편리하게 되어 있다. 난 약값이 비싸긴 하지만 이 약에 마지막 희망을 걸고 정말 꾸준히 열심히 먹어야지 하는 생각을 하며 집으로 돌아오다.
네, 여섯번째 암수술 후 허리까지 다쳐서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만 있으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과연 치료의 끝이 있기는 할까라는 생각과 함께 그 우울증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러다가 지인들이 방문해서 이제 치유기도를 해주시고 돌아가는 길을 배웅하면서 남편 하는 말이 이제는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말하는 소리를 듣고 갑자기 제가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되지 라는 생각과 함께 그래서 다음날 그 허리에 복대를 하고 진통제를 먹고 그리고 뒷좌석에 누워서 대전대 둔산 한방병원으로 갔어요. 이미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치료 안내 자료를 찾아보고 갔기 때문에 주저없이 약을 처방받아 오면서 그래, 이게 나의 마지막 희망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약을 지금까지 먹고 있네요. 물론 가격이 부담이 되어서 지금은 맨 처음 처방받았을 때보다 그 양의 3분의 1로 줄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제 성격이 무엇을 시작하면 꾸준함은 있거든요. 물론 결정하기까지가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지역적으로 태풍 피해가 있긴 하지만 서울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햇빛 받으면서 운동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